반다이 남코 코리아 건프라 연구소 공식 콜라보레이션 반다이 남코 코리아 프라모델 앤 피규어 엑스포 이천이십 한정판 미리 보기 조립 리뷰. 안녕하십니까, 건프라 연구소의 건담 박사 이박사입니다. 뿅! 드디어 이런 날이 왔습니다. 반다이 남코 코리아와 정식 콜라보, 팔월 달로 예정되어 있는 반다이 남코 코리아 건프라 앤 피규어 엑스포 이천이십 한정판들을 미리 준비했습니다. 한정판을 미리 준비해주신 반다이 남코 코리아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건프라 엑스포 전에 미리 보는 건프라 엑스포 한정판, 제가 하나하나씩 조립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굉장히 여러가지 제품들이 있습니다. 뭐 헬로키티도 보이고, 키티 클리어, 클로스본, 티타늄 피니시, 톨기스 쓰리, 티타늄 피니시, 그리고 알렉스 클리어, 제스타 캐논 컬러 클리어도 보입니다. 오늘은 엠지 제스타 캐논 컬러 클리어를 여러분들과 미리 조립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조립한 요 친구들이 건담 베이스에도 전시된다고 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엑스포 한정판 엠지 제스타 캐논 컬러 클리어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사항은 컬러 클리어 러너가 과연 예쁘게 잘 나왔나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네, 하늘색 컬러 클리어입니다. 상당히 영롱하네요. 남색 컬러 클리어, 회색도 컬러 클리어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약간은 밀키 클리어의 느낌이 나는 회색이네요. 화이트 부분은 밀키 클리어 흰색이네요. 그리고 파란색과는 다른 검은색 빛깔의 컬러 클리어도 있습니다. 매뉴얼은 제스타 캐논 매뉴얼과 같겠죠? 네, 그리고 약간의 실, 습식 데칼도 동봉되어 있습니다. 어, 클리어 색깔 자체는 상당히 예쁩니다. 특히나 요 밝은 하늘색, 밝은 하늘색은 상당히 예쁘네요. 요걸 완성했을 때 과연 어떤 느낌이 날지가 궁금해집니다. 그럼 언제나처럼 일 차용, 이 차용 니퍼, 그리고 오늘 좀 특별하게 타이머를 준비해봤습니다. <laughs> 오랜만이네요. 얼마나 걸리나 시리즈. 아, 여기 또 씨. 아, 짜잘한 거 겁나 많아. 끝나는 줄 알았는데. 해야지. 하자. 씨. 사이코 자쿠 이후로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어, 과연 엠지 제스타 캐논 컬러 클리어는 얼마나 걸리는지 타이머를 준비했습니다. 대빵만 하게요. 자, 타이머 시작 눌러놓고 같이 가보도록 하죠. 출발! 사이코 자쿠만큼 오래 걸리진 않겠지. 그때 여덟 시간 사십 분이었던 것 같아. 삼 년 전이, 삼 년이 넘었는데 까먹지도 않아. <laughs> 그리고 시작부터 살짝 주의사항이 보이는 게 같은 이 러너가 두 장 있습니다. 설명서상에는 그레이와 라이트 그레이라고 적혀 있는데 아마 진한 색에 가까운 컬러 클리어가 그레이, 그리고 흰색에 가까운 밀키 클리어가 라이트 그레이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헷갈리지 않게 조립하시는 게 중요하겠네요. 몸통을 완성해본 제스타 캐논 컬러 클리어입니다. 제가 봤을 때 오, 이 밝은 색, 하늘색이 상당히 투명하고 잘 나왔기 때문에 안쪽도 비추고 상당히 영롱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사출색과 경계도 되기 때문에 투톤 나누는 것도 굉장히 잘 나눠졌다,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 영롱해. 구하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리라 생각이 드는 그런 컬러 클리어네요. 여기까지 만드는데 걸린 시간은 삼십오 분. <laughs> 벌칙도 없는데 왠지 겁나 빨리 해야 될 것 같은 이 기분이 드는 건 왜일까요? 이어서 머리 부분, 팔 부분까지 조립하고 다시 만나 뵙도록 하죠. 한 시간 삼십오 분을 막 마크하면서 팔과 머리를 조립했습니다. <laughs> 아이고, 왜 이렇게 빨리 하고 싶어. 그냥 해도 되는 걸. 조립하면서 느낀 거는 안쪽 프레임이 굉장히 잘 보여서 멋있네요. 살짝 진한 파란색 같은 경우에도 안쪽에 프레임이 보여요. 컬러 클리어의 진수를 제대로 보여주고 있는 제스타 캐논 컬러 클리어가 아닌가 싶습니다. 조립감은 뭐 이미 검증된 제스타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상당히 딱딱 맞습니다. 이 투명 러너들의 퓨처 용해까지 하면은 정말 괜찮을 것 같네요.
아, 그리고 팔 부분 조립할 때 조금 유의하실 이 전지 가동손 관절을 한번 아, 하나씩 살짝 꺾어주시고 펴주시면 그 다음부터는 빠지지 않는다는 점 꼭 짚고 넘어가셨으면 좋겠네요. 스커트와 다리까지 조립하고 만나보도록 하죠. 아, 좋아. 잘 나왔어. 아, 당 떨어져서 안 되겠네. 예를 들어서 친애하는 와이프님이 잠깐 친정에 갔을 때 아, 이거를 하루 만에 조립할 수 있을까를 궁금해하시는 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시간 체크를 하는 거기 때문에 밥 먹는 시간도 포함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간단하게 먹을 거지만 밥 먹는 시간까지 한번 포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맞는 것 같아. 이게 레알이야. 그냥 타이머 계속 돌려놓고 뭐 좀 먹고 갈게요. 몇 살이죠 지금? 스물여섯. 당 떨어지는 느낌 뭔지 모르죠? 나 솔직히 삼십 대까지 잘 몰랐거든? 이제 좀 알 것 같아. 당 떨어지는 느낌을. 다시 조립해 보도록 하죠. 그냥 가족 허락받고 만드는 게 좋을 것 같다. <laughs> 한 번에 하는 건 힘들다. <laughs> 엠지 제스타 캐논 컬러 클리어 소체를 조립해봤습니다. 아, 기대 이상인데요? 생각보다 예뻐요. 저는 실물로 보는 건 처음이라서 색감도 상당히 좋고 C런너의 이 부품들이 너무 투명해서 되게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어두운 부분도 들여다보면 프레임이 다 보이는 구조이기 때문에 또 더 예쁘네요. 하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제일 하기 싫은 무기와 백팩 뭐 이런 거 남아있네요. 잽싸게 무기와 백팩 조립하고 제대로 사진 찍어갖고 한번 감상해 보도록 하죠.
세 시간 삼십팔 분 십삼 점 육 초, 세 시간 삼십팔 분 십삼 점 육 초, 세 시간 삼십팔 분 십삼 점 육 초 만에 완성을 한 제스타 캐논을 함께 보셨습니다. 어, 제 개인적인 감상으로는 생각보다 예뻐요. 제가 컬러 클리어를 그닥 좋아하는 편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프레임 앞쪽도 잘 보이고 색감도 좋고 되게 mechanical한 느낌이 나는 컬러 클리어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외에 조립하실 때 조금 주의하실 점이라고 하면 이 러너가 두 개, 설명서에 그레이와 라이트 그레이로 표시되어 있는데 그레이가 진한색, 라이트 그레이가 하얀색으로 보시면 되겠고, G 같은 경우에는 다크 그레이와 그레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으니까 요거 참고로 해서 조심해서 조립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완성된 제스타 캐논 컬러 클리어는 건담 베이스의 엑스포 한정판 미리 보기로 전시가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제가 한정판 조립 방송을 하면 그거 어디서 사요? 라고 물어봤을 때 할 말이 없었거든요. 이번에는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팔월 초에 열리는 반다이 남코 코리아, 아 어려워 이거, 반다이 남코 코리아 건프라 앤 프라모델 엑스포 한정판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 외의 한정판들도 다 조립 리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제가 매일매일 아마 업로드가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열심히 살아야 될 것 같은 기분이 드네요. 이런 좋은 기회 주신 <laughs> 반다이 남코 코리아 관계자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뭔가 재밌는 콜라보 좀 더 많이 했으면 좋겠네요. 굽신굽신. 네, 그럼 다음 한정판 리뷰로 곧 금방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린 또 다음 한정판으로 본담.